이제 과학기술이 정말 발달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. 독일 사람들은 정말 똑똑하다는 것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. 20년 전의 면도기랑 10년 전 면도기하고 오늘의 면도기까지. 수염이 빠르게 생기는 남자가 주의하세요. 이런 종류의 면도기를 피하지 않다면 당신의 돈은 물거품이 될 것입니다. 첫째, 손동으로 긁은 면도기를 사지 마세요. 둘째, 이런 낮은 출력 면도기를 사지 말고 항상 검은 점이 남기기 때문입니다. 셋째, 이런 플라스틱 재질이 면도기를 사지 말고 얼룩을 잘 숨기 때문입니다. 넷째, 이런 육중하고 휴대하기 불편한 면도기를 사지 마세요. 잘못 고를까 봐 고민이라면 이 미니 면도기를 추천합니다. 제가 감히 말하건대 수천 위안의 세계 브랜드도 이 정도에 불과합니다. 그것은 말식 금강 칼날 헤드, 초고출력 모터를 사용하여 면도는 물론이고 머리카락을 깎아도 문제없습니다. 수염이 빠르게 생기는 남자는 그것을 써서 얼굴이 아내보다 더 깨끗할 것입니다. 더블 링 탄성 메쉬가 얼굴에 완벽하게 밀착되고 면도할 때마다 마치 여자의 손이 마사지해주는 것 같습니다. 쓰고 바로 물에 담가두면 자동으로 씻겨집니다. 이어폰 케이스 크기, Type-C 급속 충전으로 1시간 충전으로 60일 동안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이제 제가 당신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말을 꺼내면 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만두 한 개 값만 있으면 그것을 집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바로 미니 면도기의 원조 업체입니다. 마음에 드시는 분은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.